이제 내일을 위해 오늘 입었던 위생복과 앞치마, 고무장갑 등은 모두 세척 후 소독해서 보관해둬야겠죠? 세척제를 이용해 깨끗하게 세척하면 됩니다. 세척된 앞치마와 고무장갑은 소독을 해야 합니다. 소독액이 담긴 소독조에 앞치마와 고무장갑을 일정 시간 침지해야 합니다. 이때 앞치마와 고무장갑이 소독액에 완전히 침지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세척과 소독을 마친 개인 위생복장은 정해진 장소에 구분해서 보관해야 합니다. 위생복도 매일 세척하여 소독고에 보관합니다. 일반적으로 자외선 소독고에 넣어서 소독하시는데요. 소독고에 넣기만 하면 소독이 될까요? 아닙니다. 자외선 살균 등의 빛이 앞치마나 고무장갑의 표면에 닿아야 제대로 살균이 된답니다. 따라서 자외선 살균 등이 잘 켜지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듯이 소독고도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줘야 합니다. 살균 등이 고장나거나 불량이면 교체해주고 반사판도 청소해줘야 제대로 소독이 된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앞치마를 넣으면 자외선 빛이 닿기 어려우므로 적당량을 보관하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소독고 내에 앞치마와 위생복을 다량으로 보관하면 살균 효과가 떨어지므로 간격을 유지하여 적정 용량만 보관해야 합니다.